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오래간만이지요? 요즘은 해가 반짝 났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가끔 강풍이 많이 불긴 했는데 어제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나와가지고 이쪽 테이블 쪽에 있는 다육들 조금 이렇게 수영장가로 다시 내놓았습니다. 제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한 열흘 동안에 비 오는 날이 없더라고요. 뭐 소나기 10% 20% 정도 걸치는 날이 있긴 한데 그건 비라고 볼 수도 없고. 저 다람쥐 좀 봐. 다람쥐. 아이고 정말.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 없더라고요. 친구님들도 저기 뭐야 LA 산불 아주 엄청나게 불난 거 한국 텔레비전에서 봐서 아시죠? 엄청납니다. 재앙입니다. 재앙. 제가 캘리포니아 사니까 저 집 어느 쪽에 사는지 모르니까 궁금해 하시는 친구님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캘리포니아 북부 쪽에 산답니다. 이해하기 쉽게 샌프란시스코 어라운드 한 2시간 그 거리 그런 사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쪽에 다람쥐 좀 봐요. 다람쥐 내려오네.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다람쥐 좀 봐요. 이 다람쥐 좀 봐요. 이렇게 말썽부리러 오는 거야 지금. 이게 말썽부리러 오는 거야. 이것 좀 봐요. 다니면서 화분들 다 뒤집고 그래요. 아이고 저 <laughs> 너무 예쁘긴 한데 말썽쟁이야, 말썽제비. 그래서 저는 안전하다는 거, 아주 수영장에 낙엽이 엄청 많이 들어가서 일요일날 남편이 다시 필터 청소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조금 이제 좀 맑아졌네요. 아주 엄청나게 아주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많이 들어갔었죠. LA 산불은 지금 집들도 한 15,000채 그 정도 불타고 사람도 많이 죽었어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한 일이죠. 너무 이렇게 그런 일이 있으니까 영상을 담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마음이 좀 우울하니까.
뭐 아마 오늘이 고비일 거예요. 여기는 지금 바람이 안 부는데 로스앤젤레스는 오늘까지도 바람이 강풍이 많이 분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아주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온화합니다. 지금 아주. 이쪽에 있는 얘도 이 화분도 돌려가지고 비가리반 쪽도 이쪽에 테이블 쪽에 옮겨놨었는데 어제 저녁에 다시 이렇게 갖다 다시 돌려서 껴놨습니다. 밤에 이슬이 좀 내렸네. 이렇게 아주 거미줄은 말도 못하네. 거미줄이 말도 못하고 홍옥도 그전 영상보다 좀 빨개졌죠? 아주 알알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이쪽에 요쪽 테이블에 있는 애들만 좀 내놓고, 테이블하고 그 뒤에 바닥에 있는 애들 좀 내놓고, 여기에는 아직도 그냥 있죠. 이렇게 대품들 이렇게. 아유, 마디바도 아주 오글오글 아주 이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 제가 한 4년? 4년 정도는 키운 거죠, 저게. 아유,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멕시코 스노우볼도 이거는 이제 여기에 큰 화분들이 있었는데 수영장가에 내놓고 좀 작은 애들 테이블에 있는 애들 좀 내려놓고, 나질라타예요. 이게 다 지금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많이 올라왔죠. 립스틱들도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큰, 큰 화분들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지금 아까 조금 아까 여기 다람쥐가 여기 가운데 거기 뒤집으려고 지금 왔던 거예요. 제가 요거를 막아놨어요. 맨날 뒤집어 놔가지고 거기 마리아 철화가 살고 있었는데 걔가 무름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데 다 좀 심어줬어요. 커팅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심어주긴 했는데 걔도 상태는 별로 좋진 않아요. 얘도 마리아 철화에서 커팅해서. 얘는 무름 왔을 때 보니까 흙 속에는 완전히 흙이 다 말라가지고 무름 올 이유가 없었는데 무름이 왔더라고요. 그게 철화라고 물을 너무 아꼈더니 아마 뿌리가 고사됐던가 봐요. 이렇게 크리스도 로제타 하나가 엄청나게 번식돼 가지고 아유 진짜 엄청나네, 엄청나. 이렇게 이렇게 내놨어요. 여기 멀로 가족들도 제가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놔 갖고 테이블에서 햇빛 한번 지금 한 거의 2달 동안 햇빛도 못 보고 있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화상은 안 입으려나 모르겠네. 그렇다고 이 많은 애들 하나씩 적응훈련 시킬 수도 없고, 그래도 애들이 오랫동안 햇빛에 단련된 애들이니까 아마 괜찮을 거라고 믿고 내놨습니다. 이렇게. 아, 예쁘네. 얘는 미국에서 한 푸시케죠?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도 이제 또 자구 나오고 있네. 이쯤 되면 엘리자베스는 자구가 되게 빨리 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얘는 파이어필란가 보네. 이렇게 저기 티피 군생이랑 마커스, 이 철화, 스틸 철화 이런 애들, 라탐 철화, 라나우꼬미니, 고스티, 에보니 이런 애들 다 여기 다 내놨어요. 이렇게 큰 애들 수영장가로. 얘네들은 바람이 암만 강풍이 불어도 화분이 무거워서 수영장 안으로 안 밀려가요. 엄청 무겁거든요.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이렇게. 아유, 얘 겨울 내내 비 맞고 자란 애들 하나도 물음이 없네. 오히려 이 큰 포트 화분에서, 이렇게 큰 화분이잖아요. 이 포트 화분에서 이렇게 맨날 비 맞은 애들은 하나도 물음이 없어요. 저희 집에 무름 온 애들은 거의 없는데 간간히 이렇게 흙속이 완전히 다 말랐는데도 그렇게 온 애들가 몇이 있었어요. 그래도 커팅해서 또 작은 화분에 옮겨주기도 하고 그렇게 했답니다. 이렇게 어쩌면 여기는 하나 다 괜찮네. 이쪽 잎장이 살짝 저건 애가 두 장 잎장 떼내긴 했는데 다 괜찮네요. 낙엽이 좀 떨어져서 지저분하긴 하는데 어쩌면 이렇게 하나도 이상 없이 다 괜찮네. 세상이 홍옥 좀 봐. 아, 이쁘죠? 여기 아르제랑 이렇게 레티지아, 뭐 수연도 아주 로제트가 엄청 커졌네. 한엽성록도 아이고 귀여워. 아유, 립스틱도 너무 이쁘고.
이거 로네반스인가? 뭔지 모르겠네. 아, 이쁘다. 다 이렇게 제가 씨드로 자란 애들도 해놓고 넣어놓고, 요거 TP도 여기도 안에도 TP도 있네. 제가 다니면서 군생들 하나씩 입장 떼다가 로제타 하나씩 떼다가 심은 애도 있고, 이렇게 블루엘프도 물이 확실히 좀 들어왔죠? 내놨어요. 그저께 내놨어요. 백봉. 얘는 너무 커져서 그렇지 롤리폴리인가봐. 롤리폴리. 이거 권사님 댁에서 제가 입장 떼다가 입고지 하는데 한 7년? 6년? 그 사이에 애들이 엄청 대품이 됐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위에도 좀 다 저쪽에 박아놨던 애들 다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얘도 퍼플 딜라이트죠? 아유, 로제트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렇게 다 내놨고.